비타민C가 많은 대표적인 과일, 감귤이죠. 이 감귤 15개에 들어있는 비타민C의 양은 1000mg짜리 비타민C 영양제 한 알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몸에 좋은 비타민C를 이렇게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다 보니까 비타민 영양제 수입도 매년 늘어나서 500억 원을 훌쩍 넘었는데요. 수입 비타민C가 유독 우리나라에선 현지보다 몇 배나 비싼 가격에 팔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백승우 기자입니다.
건강식품 매장에서 미국산 비타민C 가격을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6만 4천. 네, 이건 천연이라 알레르기 유발 안 하게끔 나온 거예요.
하지만 인터넷으로 해외에서 직접 구매하면 배송비 4달러를 더해도 4만 4천 원대로 2만 원가량 더 저렴합니다.
국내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직거래를 자주 이용합니다.
소비자 단체가 수입 비타민C 제품들의 국내 판매 가격을 조사했더니 이 미국산 제품의 경우 현지 매장 가격은 100g당 1만 900원인데 국내 매장에선 7만 7천 원대로 7배 넘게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미국산 제품도 현지보다 3배 이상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백화점이라든지 대형마트 등 이 최종 유통업체 유통 마진율이 약 30% 수준이라고 했는데요.
국산 비타민C 제품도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조사한 8개 제품 가운데 6개는 대형마트가 가장 비쌌고 백화점이 100g당 4,000원, 약국이 2만 원 이상 비싼 제품도 있었습니다. 비타민C가 노화와 암 예방에 좋다지만 이들 제품 한 알에 들어간 비타민C 1000mg은 세계보건기구의 성인 하루 권장량 45mg을 훌쩍 넘습니다.
1000mg 이상을 먹게 되면 위장관 장애, 그다음에 신장 결석, 그다음에 적혈구가 깨지는 용혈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똑똑하게 사고 현명하게 섭취해야 건강과 경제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MBC 뉴스 백승우입니다.